네, 내향성 발톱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두 발 다 발로 인해서 몇 년 동안을 수없이 고생한 끝에 이제 수술을 하게 되었는데, 수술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그 정보를 좀 얻고 싶은데 유튜브에 정보가 별로 없어서 제가 그동안 겪었던 모든 것을 창피하지만 고생하신 분들을 위해서 이 정보를 제공하고자 만들었습니다. 저는 발톱이 잘 자라지 않아서 늘 자랄 때마다 양쪽 발을 계속 찌르고 있었어요. 그래서 항상 솜으로, 핀세트로 인해서 솜으로 항상 막고 모든 일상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사실 이런 것도 집에 오면은 한 몇 시간씩 해서 눌러주고 발톱을 드는 역할도 하는 거였는데 집에 오면 늘 이거를 하였고, 또 수시로 집에 걸어 다닐 때는 또 이렇게 세워주는 이런 보조기를 착용하고 있었습니다. 양발에. 그리고 이제 밖에 외부로 돌아다닐 때는 이렇게 발 사이에 끼는 발가락 사이에 끼는 이 고정기를 사용하고 신발을 신고 다녔고요. 또 발이 조금 여름 같은 때는 양말 신기가 불편하니까 이런 걸 신고서 커버를 신고 또 움직이기도 했었고요. 그래서 이제 네일 아트에서 한 발에 45,000원, 5만원씩 주고 양쪽 발 다 발 관리를 해봤지만 이 발톱이 계속 속을 썩였어요. 그래서 이제 또 인터넷 뒤져보니까 이렇게 철사 고정기를 하는 게 있었는데, 이거는 한쪽 발당 18만원씩 양쪽 발에 36만원. 그래서 이게 한 달에 한 번씩 하는 건데 또 두 달째는 16만원. 몇 달을 하는데 이게 기다려봐도 이 시술도 해봤지만 별로 결국은 도움이 되지 않았어요. 겨울이 돼가지고 여름에는 샌들을 신으니까 상관없었는데 겨울에는 신발을 신으면 발톱이 눌려서 걸을 수가 없어서 결국은 수술을 시도했습니다. 우선 한 발씩 첫째 날 갔는데 붕대를 이렇게 감아주셔서 신발을 큰 거 신고 가갖고 뒷굽을 굽혀서 신고 집에 왔어요. 근데 이렇게 열어보니까 피가 잔뜩 묻어 있었습니다. 첫째 날입니다. 첫날 와서 냉찜질을 계속하고 이제 저녁에 자고서 둘째 날 선생님이 붕대를 풀고 이렇게 간편하게 치료를 해주셨어요.
이건 셋째 날인데 이제 계속 포비돈 소독액을 바르고 이틀 3일째 계속 3일 동안 주사 매일 가서 맞고 약을 복용하고 이제 이렇게 3일째 되던 날인데, 아무튼 공중에 계속 노출해야 이게 염증이 생기지 않아서 빨리 아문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요건 이틀째 사진인 것 같아요. 계속 한 15일째 되던 것 같아요. 이제 요거는 한 달 후의 모습이에요. 요거는 두 달 후에, 지금 두 달 후의 모습이고요. 두 발을 다 수술해야 되는데 두 발을 다 하면 움직이기가 거동이 너무 불편해서 이제 한 일주일 후에 다음 발, 다른 양발을 이제 수술한 거예요. 근데 겨울이기 때문에 바깥이 꽁꽁 얼어 있어서 너무 추우니까 양발을 안 신을 수는 없고, 그래서 양말 앞꿈치를 찢어 가지고 이렇게 가리고 이제 외부에 갈 때 붕대로 동이고 걷고 들어와서는 이렇게 노출시키고 얼음찜질을 계속했습니다. 얼음찜질을 첫날은 봉지에 넣어서 했었는데 물이 흐르니까 그 다음 날부터는 생수통을 이용했는데, 사실 첫날 많이 괜찮았었어요. 노출하니까. 그래서 밤에 동이고 그냥 이거를 풀지 않고 잤더니 그 옅은 날은 막 염증이 생겨가지고 이렇게 화가 나버렸어요. 그래서 꼭 노출을 많이 시켜서 염증이 생기지 않게 밤에 주무실 때 이불 속에서 이불 덮어두지 마시고 그냥 주무셔야 되겠어요. 그래서 낮이나 밤이나 늘 이렇게 목침 위에다가 생수통, 얼음 생수통을 올려놓고 계속 냉찜질을 했습니다. 얼음찜질을. 두 발 다. 오른쪽 발은 일주 전에 한 거고 왼쪽 발은 일주 후에 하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두 발을 일주일 동안 계속 거의 한 달 동안은 처음에 한 일주일은 거의 발 못 씻고요. 씻을 수가 없어요. 근데 이제 양쪽 발을 수술해야 되기 때문에 한 2주, 3주 동안 이렇게 씻지 않아야 되니까 여름 같은 때는 견디기 힘들고 목욕해야 되고 이러니까 겨울철이 수술하기에 좋은 것 같아요.
생수통에 늘 얼음물 한 두세 통 얼려두고서 계속 녹을만 하면 또 발을 대고 한 9일째 모습입니다. 왼쪽 발. 요건 10일째. 요건 수술 후에 왼쪽 발 한 달 후의 모습이고요. 요건 수술 후에 50일째 모습이에요. 제가 요약해서 넣어놨는데 꼭 직장 근무 하실 때는 큰 지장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발을 노출시키고 찜질을 해야 된다는 거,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검정 딱지가 스스로 떨어질 때까지 이제 기다리시면 되는 거고요. 그 가격은 이제 수술비는 2만원 정도였는데 항생제 처방하고 주사 맞고 하면 한 4, 5만원 사이인 가격 같아요. 이불 덮고 주무실 때 열이 발생하니까 발을 꺼내 놓고서 주무셔야 된다는 거. 그래서 가장 쉬운 방법은 정형외과 가셔서 날짜 잡고 수술하시는 게 가장 빠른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 가지 고생은 해봤지만 별로 도움이 되지 않았습니다. 감사합니다.